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 백년 연도 해안이 한순간에 뒤집혔다. 새벽 물안개를 가르며 북한 공기부양정 스물다섯 척이 폭풍처럼 돌진했고 대한민국 육군 케이나인 자주포여단의 엠알에스아이 탄기 바다를 거대한 불지옥으로 바꿔 놓았다.
Bless you.
살아남은 북한 특수부대는 모래 언덕으로 기어올라 마지막 저항을 시도했지만 해병대 혼성 부대의 삼중저지선 앞에서 모든 돌파는 끊어졌다. 승패가 갈리는 순간마다 인간의 선택과 공포가 겹쳐졌던 이 전투. 지금부터 펼쳐질 기록을 절대 놓치지 말기 바란다. 북한 특수상륙전단이 백년도 남서 해역의 모습을 드러낸 순간 대한민국 해병대 서북도서 방위사령부는 이미 공기마저 달라졌음을 직감했다. 지휘 차량 내부에서 상황을 통제하던 대한민국 육군 소속 박도현 대령은 모니터에 나타난 잔상과 난류 패턴을 분석하며 이건 기만이 아니다. 진짜 돌격이다라고 말했고 그 한마디는 곧 부대 전체의 긴장감을 한층 끌어올렸다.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특수부대가 운용하는 스물다섯 척의 공기부양정은 송림해안 개바위 지대 쪽을 정면으로 관통해 들어오고 있었고 용치한 북측 접근수로에선 물보라가 연속적으로 솟구쳤다. 해병대 정찰소초는 즉시 접근 각을 보고했고 일본 해상자위대 제오 호위대군이 제공한 북측 해안 감시 자료까지 더해지면서 박도현 대령은 공격 단위의 속도와 진입 노선을 거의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었다. 백년도 남서부 민정리 고지대의 관측소에서는 이미 지면을 울리는 저주파 떨림이 느껴지고 있었다. 공기부양정 특유의 부상음과 엔진 진동이 섞여 만들어내는 중저음은 머리보다 가슴이 먼저 알아차릴 정도로 강렬했고 그 소리는 전초선에서 있는 해병들의 폐까지 파고들었다.